고사성어 중에 용두사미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이거 처음에는 좀 있어 보이게 시작을 하다가 끝에 가서는 별거 아닌 것으로 끝날 때, 어, 이 끝나는 것을 이야기할 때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용두사미의 예로 어, 화면 보여주세요. 왕좌의 게임, 드라마 왕좌의 게임이 있죠. 이게 이제 용두사미죠. 근데 이제 그런 작품들이 있습니다. 처음과 끝의 개연성이 뛰어난 드라마, 이런 드라마, 이런 작품을 용두 용미라고 한다고 합니다. 어, 찾아보니까 뭐 미스터 션샤인, 스토브리그, 어, 나의 아저씨 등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거 다, 아, 이 드라마들 다 보지 못했는데 처음과 끝이 뛰어난, 개연성이 뛰어난, 스토리라인이 너무 좋은 드라마, 이 용두 용미. 여기 이런 말도 있다고 합니다. 용두 띠용미. 혹시 아시나요? 네. 어, 어떤 이야기가 용두에서 용미로 끝나요. 근데 중간에 띠용 하는 내용이 있는 그런 작품을 용두 띠용미라고 한다고 해요. 어, 최근에 핫했던 이 흑백 요리사가 여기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잘 시작했고 잘 끝났는데 중간에 뭐가 있었어? 띠용 하는 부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왜 이런 말을 갑자기 하느냐? 어, 좋은 작품 소개시켜 주려고 하는 이야기는 아니고 어쩌면 이 출애굽기라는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느낌이 이 용두 띠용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한번 전체적인 스토리라인을 되짚어 보면 처음에는 말할 것도 없이 재밌게 시작을 하죠. 용두로 시작을 합니다. 모세의 탄생부터 출애굽의 어떤 그 과정, 나일강이 붉어지고 뭐 홍해가 갈라지는 그 과정, 과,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어떤 그 스토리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하며 흥미진진한 스토리입니다. 용두로 이야기가 시작을 해요. 그리고 출애굽기의 가장 마지막을 보면 어때요? 지금 우리가 삼십구 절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게 사십 장으로 마무리가 된단 말이에요. 우리 삼, 오늘 읽어본 말씀이 삼십구 장의 가장 마지막인데 이제 사십 장으로 넘어가서 사십 장 마무리쯤 될 때쯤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십 장 삼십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한데. 아멘.
여러분, 이거 딸랑 한 줄, 제가 삼십사 절부터 쭉 이어지는 한 네 절, 다섯 절 정도의 성경이 마무리인데 딱 한 줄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 이보다 우리가 봤을 때 좋은 결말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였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였다. 이것보다 더 좋은 결과가 이 어떤 이야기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였다. 말할 것도 없이 용미로 끝나는 스토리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다. 얼마나 기쁩니까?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출애굽기는 용두 용미의 작품이 아니라 용두 띠용미의 작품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중간에 보면 띠용하는 장면이 있다는 거겠죠. 어, 아마 하나님의 입장에서야 당연히 띠용하는 장면이 없었겠죠. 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으니까. 근데 모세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마도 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아서 돌판 들고 내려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 때 아마 좀 띠용했을 것 같아요. 쟤네들 뭐해? 쟤네들 지금 뭐하고 있니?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어, 아마 이, 이 근데 우리에게도 이런 요, 출애굽기가 좀 띠용하는 장면이 있을 것 같아요. 오늘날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성경을 읽다 보면 일독을 다짐하죠. 뭐 이렇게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면 일독을 하기를 다짐합니다. 하나님과 말씀을 가까이 하기 위한 삶을 살아가는데 어, 그런 우리에게 출애굽기도 분명히 띠용하는 장면이 나타나는데 그 장면이 어디냐? 어, 성막을 만드는 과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성경을 펴보면 이 창세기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잘 읽어 나가요. 천지 창조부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부터 쭉 잘 읽어 나가거든요. 보통은 잘 읽어 나가요. 그리고 출애굽기까지 스무스하게 넘어옵니다. 그리고 이 모세 이야기를 들으면서 재밌어요. 흥미진진해요. 그리고 어디서 하차하고 싶은 마음이 스물스물 이렇게 생겨나느냐? 이 성막을 만드는 과정부터 그 마음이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성경 일독을 하차하면 하차하는 것이고 안 하고 겨우겨우 넘어가면 뭐가 나와요? 레위기. 레위기가 나와서 우르르 무너지는 그런 경험들 많이 하죠. 그래서 출애굽기는 원작자인 하나님의 의도와는 다르게 받아들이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이 용두 띠용미가 되는 성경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오늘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 띠용하는 부분이었던 성막 건설이 끝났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꽤나 긴 본문을 할애하면서까지 성막을 어떻게 만들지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알려주셨는데요. 그렇게 하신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무슨 이유냐? 홍해를 건너서 이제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아무런 룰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하나님을 섬겨놓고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섬기고 있습니다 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 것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그 디테일을 첨가하신 것이죠. 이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사역하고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는 하나님 저 잘했죠 라고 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기도 중에 깨닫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아무튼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과 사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아멘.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모든 일을 행하였고 또 모든 일을 마쳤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성전, 우리가 보기에 좋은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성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그것으로 이제 모든 이야기가 끝났느냐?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십삼 절에 보니까 모세가 이스라엘을 향하여 축복하였습니다. 우리 사십삼 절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모세의 축복이지만 이 축복은 결국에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축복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장에 넘어와서는 아까 말씀 살펴본 것처럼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하게 그 성막 위에 거하였다라는 결론을 맞이하게 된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막을 재건하는 이 우리에게 하차 마려운 마렵게 하는 이 성막 건설의 스토리는 우리에게 두 가지의 아주 중요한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무엇이냐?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에 가장 큰 축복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광야에서 성막을 만들고 성막을 뭐 때때로 옮기는 일들, 그 긴 시간을 할애하는 일들은 너무나도 번거로운 일입니다. 그리고 거기, 거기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부속물들을 만드는 일도 어쩌면 힘들고 귀찮을 수 있는 일입니다. 조금 더 이쁘고 실용적으로 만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충분히 들고요. 더 싼 가격으로 테무에서 대충 사와서 갖다 놓고 싶다라는 생각이 충분히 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 만들어 놓는 것도 이거를 쓰냐 더 싼 거를 갖다 놓느냐 이거를 우리가 고민을 하는데 성전을 만드는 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훨씬 더 실용적으로 잘 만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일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부담을 주기도 합니다. 어쩌면 꼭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나의 삶에 반드시 옳은가? 세상을 보면 더 바르게 살아가고 더 재밌게 살아가고 더 유익한 것들을 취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내가 꼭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유익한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적당히 하자라는 마음이 생긴다는 것이죠. 혹 내 마음에 아니지, 그건 아니지라는 생각이 드는 청년들이 여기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그렇게 살지 않, 살아야지. 그렇게 살지 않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죠. 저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보다 적당히 세상과 타협해서 사는 게 훨씬 더 재밌다는 거예요. 훨씬 더 즐거워. 그런 마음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그게 당연한 우리의 연약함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켜내자 어떤 결과가 발생해요? 하나님의 축복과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늘 바르고 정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을 살아내기를 다짐하고 살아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여러분의 인생이 나의 뜻, 나의 의지대로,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상기할 수 있는 두 번째 사실은 우리의 삶이 때로는 띠용하는 삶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삶을 용미로 만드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자면 당연히 우리의 인생은 용두, 용미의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갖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에 우리의 계획은 절대로 틀리거나 틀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면서 용두 용미의 삶을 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비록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우리의 삶이 스스로 보기에도 내 인생이 앞길이 띠용하게 하는 그런 날들이 분명히 있겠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늘 하나님의 그 구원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본문 속 지어진 성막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어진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 지어지게 되고 우리의 삶도 우리가 때로는 띠용하는 삶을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우리와 동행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의로워서, 내가 잘나서, 내가 실력이 좋아서, 내가 뭔가 있어서 나의 인생이 하나님 그 용미의 삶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삶을 원하시기에 우리, 우리를 그런 모양으로 만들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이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아멘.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바라시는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의 삶이 흠없게 보존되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주님의 뜻대로 완성되어지는 그 모습을 우리가 갖추어 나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주님이 오실 날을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우리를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마지막 날이 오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완성되어져 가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이 완성시켜 주실 그 우리의 모습을 기대하며 하루하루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지금 나의 삶이 응 하는 그 띠용의 삶의 그 중간 어느 지점에 있다고 할지라도, 그런 지점을 나와 내가 마주했다고 할지라도 결국에는 용미로 만들어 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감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완전하고 완벽한 계획입니다. 바라기는 때때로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어렵고 또 힘들어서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아서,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이 없어서 힘 빠지고 좌절하는 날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그 모든 과정이 우리를 용미로 완전하게 이루으실 그 하나님의 계획임을 신뢰하고 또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주님의 뜻대로 완성되어질 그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내가 살아가는 하루하루를 말씀을 따라 주님을 따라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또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 찐 연말이죠. 이번 주 지나면 다 이제 끝나니까 다가오는 새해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겠는가 잘 기도해 보시고 또 오늘 나눴던 말씀대로 이런 결단과 결심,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으며 살아가겠다. 때로는 나의 삶에 어려운 일, 때로는 낙심되는 일이 나에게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잘 모르겠는 그 순간에 삶의 순간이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겠다. 이런 결단과 결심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그 놀라운 축복과 그 은혜를 경험하기를 바라고 또 그렇게 그 은혜를 간증해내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뜻대로 완성되어질 그 날을 소망하면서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나의 생각보다는 주의 계획하심을 믿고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